자, 오늘은 경상남도 고성군 고성읍 월평리에 자리하고 있는 모텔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감정가가 7억 6천인데요. 3억 7천5백까지 해서 절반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약간의 좀 수리가 필요하긴 합니다만은 전반적으로 위치나 입지가 무난해서, 그리고 가격도 저렴해서 주거를 하시면서 모텔 사업을 하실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소개를 좀 드립니다. 그리고 이 물건은 경매 진행 중인 물건이긴 하지만 현재 3차 최저가로 나와 있는 3억 7,500만원에 여러분들이 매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은행하고 협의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채권을 매입을 해서 NPL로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입하는 비용을 절감을 한다거나 기타 여러가지 혜택들이 있기 때문에 일반 경쟁 입찰을 하시는 것보다 훨씬 나으실 겁니다. 관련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사항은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정보를 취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멤버십 아닌 분들이 이제 유튜브만 보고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저희가 하나부터 열까지 이제 교육하듯이 알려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자부담이 거의 없이 경매를 진행 혹은 진행 전에 취득할 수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한 문의는 별도로 이제 문의를 주시되 멤버십 가입을 통해 해당 정보에 대해서 조금 도움을 받으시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말이 나온 김에 간단하게 좀 멤버십 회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네이버 카페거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창이 네이버 카페인데, 보이는 부동산 경매 공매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이 카페가 보이게 되실 거예요. 자, 여기에 저희는 매일 5건에서 7건 정도 통영, 거제, 고성, 사천, 산청, 남해라든지 진주, 김해, 창원, 서부 경상권 일대를 모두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주거, 상업용, 토지할 것 없이 모두 찍고 있습니다. 물론 정말 이도저도 아닌 물건은 안 찍지만 그 외 웬만한 물건은 모두 촬영을 해서 분석을 해서 이렇게 업로드를 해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끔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업로드가 되는 것은 극히 일부분이에요. 한 6, 7개 찍으면 하나 올릴까 말까 그런 걸 여러분들이 이제 일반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보고 계시거든요. 그것 외에 나오는 물건들을 다양하게 보면서 비교를 하고 좋은 물건을 내가 취합하고 싶다 하시면 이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멤버십 가입을 하시라고 좀 당부를 드립니다. 가입 방법은 네이버 아이디를 통해서 보이는 부동산 경매 공매 카페에 가입을 하시고 멤버십 가입 안내에 따른 결제 창을 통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한 달에 18,000원 정도거든요.
비용 부담이 크게 되시진 않으실 것 같아요. 정보를 취득하는 부분 대비 아마 충분히 괜찮다라고 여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정보도 취합을 하시고 커뮤니티를 통해서 저희가 임장간 물건에 대한 질답도 좀 하시고 그렇게 정보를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물건에 대해서 한번 계속해서 소개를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의 위치는 자, 이곳인데요. 자, 보시게 되면 여기가 고성, 요 아래쪽이 이제 통영이거든요. 여기 통영. 통영에서 이렇게 고성 쪽을 쭉 따라가다 보면 고성 읍내에 가까운 곳 월평리가 되겠는데 물건 위치는 여기고요. 자, 고성 읍내까지는 5분 이내 거리입니다. 근데 이곳이 모텔 사업지로 뭐 무난한 이유가 이쪽에 남포항 국가산단부터 해서 이렇게 쭉 바닷가 월평리 해안로가 상당히 예뻐요. 그래서 이곳에 관광객들도 많이 오고 현지인들도 많이 와요. 여기 보시면 유명한 카페 도어스라는 카페가 있고요. 햇살 한 스푼도 있죠. 그리고 그 외에 유명 음식점들도 이렇게 줄지어 있고요. 여기 오토 캠핑장도 있죠. 그리고 남산공원 쪽으로 이어지는 이런 산책로, 그리고 해안 산책로, 해지개길이라 해서 이런 것들이 잘 돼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습니다. 이 해안로를. 그래서 그 근접한 거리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의 모텔을 조금 정비를 해서 홍보의 묘를 살리게 되면 저는 그래도 괜찮다고 보거든요. 고성, 거제 뭐 이렇게 모텔들이 많이 나오는데 개인적으로는 꽤 추천할 만한 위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정비는 조금 필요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확대를 해보게 되면 여기 4차선 도로가 있거든요. 이쪽으로 가면 고성 5분 거리입니다. 이쪽이 통영 방향인데 요 이면의 길이 이렇게 나 있어요. 보시면 여기 자동차 매매상이 있는데 그 뒤쪽에 모텔이 되겠습니다. 자, 두 채가 있는데 요거는 이미 경매로 이제 진행이 됐지만 매수자가 확보가 돼서 사실상 매매 종결된 것과 이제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 요게 지금 또 다시 나와 있거든요. 이 모텔하고 이 모텔하고 만드신 분이, 요 건물을 지으신 분이 동일인이라고 하세요. 그래서 디자인이나 컨셉이 거의 동일합니다. 다만 요게 건령이 조금 더 됐어요. 이게 2010년이고 이게 2005년으로 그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당 물건은 여기 도로 지분까지 다 2분의 1씩 나눠서 갖고 있거든요. 경매로도 지분이 다 함께 나와 있기 때문에 진입로 사용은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300평이고요. 도로 지분이 35평이니까 실가용 면적은 265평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건물도 약 270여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모텔을 비교해 보면 이 모텔의 이제 장점이라면 여기에 자, 2층 옥상, 그러니까 3층이죠. 약 18평, 19평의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 있는 주거 공간이 있어요. 안에 상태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부부 내가 주거를 하시면서 사업을 하실 수가 있는 여건이 돼요. 그게 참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다만 외부에 페인트 칠은 좀 해주셔야 되고요. 내부에 침구류라든지 에어컨 6평짜리 조그마한 거 그런 거는 다시 좀 설비를 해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road view로 정면의 모습 한번 담아봤습니다. 요거거든요. 큐 무인텔이라고 되어 있죠. 그죠? 자, 요게 이제 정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항공 촬영으로 모습을 한번 담아봅니다. 자, 여기 모텔이 되겠고요. 자, 여기가 4차선 도로, 여기가 이면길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다 보시면 되고요. 주변에 모텔들이 몇 개 있는데 전령들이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를 좀 더 추천드려도 되겠다 싶은 게, 조금 정비해서 운영의 물을 살리고 홍보를 잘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위치도 그렇고. 그리고 저희를 통해서 진행하시는 분은 장사가 잘 되게끔 저희가 마케팅을 해드립니다. 숙박업도 그렇고 뭐 일반 음식점도 마찬가지지만 홍보를 어떻게 하느냐가 사실 사업의 성패를 결정해요. 이렇게 홍보를 통해서 손님을 유입시켜 보지 않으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가 있는데 그만큼 중요해요, 홍보가. 저희가 이런 업종들은 타겟적으로 홍보를 진행해 드리기 때문에 일반적이지 않은 매출, 그러니까 홍보를 해보지 않은 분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정말 좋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저희가 방안들을 다 강구하고 있습니다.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 수많은 업체, 자영업자들의 온라인 마케팅을 이제 돕고 있거든요. 저희가 그런 사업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도움을 드릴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자, 다른 각도에서 모습 담아봤고요. 자, 요겁니다. 요거. 자, 해당 물건이 되겠고요. 자, 주변은 이렇게 바다가 멀지 않은 곳에 자리하고 있고, 여기가 이제 월평리 쪽 해안입니다. 이렇게 쭉 돌아가면 카페도 있고 유명 카페들도 있고, 이 카페도 호스 보이네요. 뭐 햇살 한 스푼도 있고, 인기 있는 음식점들 그런 것들이 쭉, 그리고 산책로, 공원까지 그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자, 좀 가까이서 담아봤습니다. 여기가 이제 1층 주차장이에요. 개별 주차장이 이렇게 호실별로 되어 있고요. 이제 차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 블라인드가 올라오게 되고 내려가게 되고 그렇게 되어 있고, 무인텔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차를 대고 바로 객실로 올라가고 개별 이제 결제를 하고 이용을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자, 반대편에도 동일한데 보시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편에도 6개에서 2층에 객실이 12개 있고요. 3층에 온돌이 이제 2개 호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14개 객실이 있고요. 자, 여기는 창고입니다. 창고. 그리고 여기는 주거 공간. 주거 공간은 약 18평, 18, 9평 정도 되는 주거 공간에 주거를 하시면서 모텔을 관리하고 운영하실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여기 외부에는 페인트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뭐 1년 이상 조금 방치되어 있는 모텔이다 보니까 그렇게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앞쪽의 모습인데요. 여기가 이제 출입구 쪽이 되어 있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좌우로 이렇게 객실이 좀 나뉘어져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옥상 쪽이 되겠고요. 여기가 주거 공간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면 쪽하고 목재로 이렇게 외벽을 덧대놨는데, 그거는 목재 페인트로 조금 칠을 해주시면 좀 괜찮겠더라고요. 여기도 페인트 칠을 좀 해주셔야 된다. 그렇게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정면 거리 두고 다시 한번 담아봤습니다. 앞쪽에 자동차 매매상이 있고요. 이쪽부터 이제 지분이 다 시작된다 보시면 되고, 도로 지분해서 이쪽으로 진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경매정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 타경 7295번이고요. 고성군 고성읍 월평리 344 외 세 필지가 있는데 나머지는 도로 지분입니다. 지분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지분 경매는 아니고요. 도로 쪽에 지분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는 온전한 물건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토지 면적이 300평입니다. 건물이 267평 그렇게 되어 있고요. 감정이 7억 6,600이고 현재 3억 7,500까지 49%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물건 여러분들이 2차에서 3차 사이에 입찰을 하실 분들 혹은 3차 이후에 보시는 분들도 주목해서 보셔야 될 것이, 이번 회차 그러니까 3억 7,500만원 선에 여러분들이 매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선점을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를 주시면 구체적으로 좀 더 말씀을 드릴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비용을 크게 들이지 않고 취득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채권을 가져온다라고 그러죠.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경쟁 입찰로 될지 안 될지 그런 고민 없이 취득을 하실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부담이 거의 없는 방향으로 진행할 수 있는 방법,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자, 내려보시게 되면 준공이 2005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외에 다른 부분은 없고요. 자, 임차인 현황도 낙찰자 인수 권리는 없습니다. 건물하고 토지 등기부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자, 이번에는 블로그를 통해서 한번 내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물건을 저희가 조금 더 자신있게 소개해드린 이유는 저희가 예전에 중개물건으로 업로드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는 10억이 넘게 달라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어찌됐건 이 내부 사진도 있고 하니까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게 되면 요게 이제 1층에 블라인드 개별 주차를 하는 공간이고요. 주차하고 바로 2층으로 객실로 가실 수가 있고요. 무인테일입니다. 자, 여기 이제 객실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실제 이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고, 조금 밝은 색으로 도배 한번 해주시고 바닥은 괜찮을 것 같고요. 침구류 갈아주시고 에어컨 좀 갈아주시면 돼요. 요건 저희가 내부를 좀 더 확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뭐 리모델링을 전체적으로 해야 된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 자, 보시면은 이런 형태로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화장실인데요. 화장실도 상태가 괜찮아요. 그러니까 대수선을 할 정도는 아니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침구류 갈아주시고 에어컨 하나 넣어주시고 도배를 좀 밝은 색으로 좀 도배를 하시면 된다 말씀드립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요. 외부 이제 페인트 칠하고 집기류 정도 넣고 침구류 넣고 에어컨 하나씩 6평형짜리 넣고 하면 한 7, 8천선이면 새롭게 장사를 할 수 있도록 좀 변모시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객실을 좀 보셨고요. 자, 요거는 3층의 온돌방인데 객실이 두 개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옥상이고요. 옥상은 보니까 페인트, 방수 페인트도 한 번 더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거 공간이 있죠. 그죠? 여기 주거 공간 실제 내부 모습입니다. 제가 당시에 찍은 사진이고요. 그 넓은 거실 있고 주방 있고요. 여기 베란다 공간 있습니다. 화장실 있고.
자, 요거는 방이 안쪽 방, 그러니까 안방, 붙박이장 그대로 있습니다. 요거는 작은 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태는 무난하죠. 그래서 뭐 바로 주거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해당 물건에 대해서 좀 더 현장의 상세한 부분, 디테일한 부분을 정보를 얻으시려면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정보를 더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물건 매입 된 거를 좀 보니까요. 2016년 6월에 7억 3천에 이제 매입을 했네요. 실거래 내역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은 절반가거든요. 3억 7,500이니까 가격적으로 입지 대비 가격적으로 좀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한 6, 7천 정도 좀 부분 정비를 좀 해서 다시 사업을 하실 분들, 그리고 주거를 하면서 사업소득을 영위하실 분들은 문의 주시면 저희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뭐 믿으셔도 안 믿으셔도 뭐 상관은 없는데, 저희 주변에 많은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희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광고와 홍보의 영향력이 크고 그 비중이 큰 업종이 숙박업, 그리고 음식업종 그런 것들입니다. 저희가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저희를 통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충분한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드론 촬영하고요. 바로 현장 영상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경남 고성군 고성읍의 이제 월평리입니다. 월평리. 숙박업소들하고 음식점들 많죠. 캠핑장도 있고 바닷길이 예쁜.
그쪽에 이제 좀 가까이 있는 모텔입니다. 자, 오늘 물건 해당 물건 경매로 나와 있는데요. 현재 최저가 수준으로 해서 바로 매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NPL 경매를 통해서 진행을 하시게 되면 실제 자부담이 거의 뭐 안 들어가고 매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는 물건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해당 물건 한번 보겠습니다. 천천히 둘러보겠습니다. 지금 1층은 주차장이고요. 2층에 이제 숙박업소로 되어 있습니다. 메인 2층에 보면 주거용 주택도 있거든요. 그래서 주거를 하시면서 사업을 같이 영위하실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옆에도 보시면 모텔이 거의 뭐 비슷한 구조의 모텔이 있고요. 자, 오늘 물건은 요겁니다. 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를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옆쪽에는 조금 페인트 칠을 해줘야 될 것 같네요. 여기 주차 공간이고요. 네, 자, 여기 이제 주차장 무인텔처럼 그렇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은 반대편입니다. 반대편. 페인트 칠 조금 해주셔야 되겠네요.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일단 한번 주차장 좀 한번 보겠습니다. 주차장. 자, 여기에 주차를 하고 바로 객실로 갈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혹시 내부가 보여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주차를 할 수가 있고요. 여기 이제 자동으로 이제 올라가겠죠, 그죠? 그렇게 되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영은 안 한 지는 1년 이상 된 것 같습니다. 자, 주차를 이제 밑에다가 하고 이렇게 올라오실 수가 있는데요. 내부가 보일지 모르겠네요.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매각 물건 한번 둘러봤습니다. 현재 최저가니까 감정가의 절반이거든요. 조금 수리 정비해서 홍보를 하면 매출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 원래 이 모텔이나 숙박사업은 광고를 어떻게 하나가 가장 중요해요.
저희가 홍보 사업을, 광고업을 해왔기 때문에 충분히 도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뒤쪽의 모습입니다. 뒤쪽에 전체적으로 조금 페인트 칠도 해주고 일부분 정비가 필요하겠습니다만은 가격도 저렴하니까요. 잘 가꾸면 충분히 살려볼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매출을 올려서 되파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경매로 나와있지만 현실적인 매입도 가능합니다. 최저가 수준으로 해서. 그래서 힘들게 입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저희를 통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